그럼 너는 왜 집에서 못 나오고 있는데? 어? 아니, 아니, 아니. 돈도 대충 모았다며. 아님 너도 부모님이 반대해? 글쎄,
어.
우리 집은
괜찮지?
상관없어. 집 문제야. 그건 부모님 잘못이지. 우리가 신경 쓸 문제는 아니니까. 그냥
오, 여기 잘 나오네? 아, 여기 잘 나온다.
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있고 싶어.
오케이, 오케이. 긴장하지 마. 아, 뭐야.
미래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영원히. 응? 그러니까 너도 그런 것 때문이면 죄책감 갖지 마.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다는 게 너 잘못은 아니니까.
야, 너 혹시 음악하냐?
아, 좀만 보자. 너 무슨 일 있어? 얘기를 해야 내가 도와주지.
정말? 그래봤자 남인데.
너 왜 자꾸 이런 거 가져와?
어쩌라고. 난 어떻게 해야 돼?
야, 김소정!
못하겠어. 나 좀 도와줘.